안녕하세요. 정말 화가 나는 일이 있어 사연 제보합니다. 저는 지금 주택들이 모여있는 주택가에서 살고 있습니다. 다 좋은데 캣맘들 때문에 요즘 너무 힘드네요. 허락도 없이 저희 집은 물론이고 이웃집 여기저기 사료랑 물, 츄르 같은 것을 그릇에 놓고 가시는데 본인 집도 아니고 남의 집이잖아요. 더 힘든 건 이십 년 살면서 길고양이들 한두 마리 정도 봤었는데 캣맘들이 무단으로 저희 집 쪽에 사료를 놓은 뒤부터 고양이들이 아예 저희 집에서 살거나 밥을 먹으러 옵니다. 저희 집 마당이 잔디밭인데 고양이들이 밥을 먹고 배설을 저희 마당에다 하고 갑니다. 출근할 때는 바닥을 잘 봐야 똥을 밟지 않을 수 있을 정도예요. 오 년 동안 똥밭을 참을 수 없었던 저희 가족은 어쩔 수 없이 그동안 정성 들여 가꾸었던 잔디밭과 텃밭을 모두 없앴습니다. 고양이들 화장실로 쓰여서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리고 사료 담은 그릇이나 츄르, 사료 빈 껍데기들을 치우지도 않고 그냥 가서 매번 퇴근하고 오는 길에 제가 치우거나 보는 족족 가족들이 치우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집 대문 앞에 더 이상 고양이 밥 좀 그만두시라고 저희 가족 상황에 대해 써놨는데 얼마 뒤 그릇은 본인이 치우겠다, 고양이들이 밥 굶는 것에 대해 불쌍하지 않냐, 아량을 베풀으란 쪽지가 있더라고요. 저희 가족을 아주 피도 눈물도 없는 가족으로 묘사해놨는데 기가 차더라고요. 양이들이 저희 집 쪽으로 몰려있으니 밤에는 양이들 우는 소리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자격증 준비 중인 동생은 종일 집에 있는데 고양이들 소리에 시끄러워 집중이 안 된다고 하네요. 저기요 캣맘분들, 남의 집에서 아량은 그만 베푸세요. 본인 집에서 그러시거나 집주인에게 먼저 물어보는 것이 예의 아닌가요? 씨씨티비라도 달아서 자꾸 밥을 갖다 놓는지 봐야 할 판이네요. 짜증나고 힘들어서 사연 제보해봤습니다. 혹시 좋은 방법이라도 있으면 조언 부탁드립니다.